안녕하십니까. 조세전문변호사 고성춘입니다. 조세범 사건을 하면 할수록 참 이게 납세자와 이런 과세관청, 검찰, 법원 이런 시각들이 조금 어, 이해, 이해가 안 되는 영역들이 서로가 좀 오해의 영역들이 있다. 왜? 납세자 대표 사업하는 사람들은 자기 경제활동에 치중하다 보면 세법에 대해서 그렇게 잘 몰라요. 모르다 보면은, 그런데 막상 세무조사 나와가지고 당신 잘못했다 이렇게 하면 아, 내가 잘못했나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아, 잘못한 것 같네요 이렇게 말을 하면은 이제 자백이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이제 누군가 이제 조언을 얻어가지고 어, 그게 왜 그렇게 말을 했냐고 그러면 안 되죠. 그게 아닌데 그런 취지로 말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렇게 말을 하기 시작하면은 어, 지금까지 자백해 놓고 왜 이렇게 부인하냐고. 네? 그러면서 죄질이 나쁘다 이런 식으로 나간단 말입니다. 그러고 나서 더 이제 괘씸죄 걸리고 그러면 구속영장 청구하겠다 해가지고 구속영 구속시키겠다. 구속시켜가지고 조사받게 하겠다. 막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일에 이제 휩쓸리면은 회사가 다 폐업되는 거죠. 뭐. 음. 참 이게 세금 계산서, 특히 조세범 세금 계산서하고 조세포탈인데, 특히 세금 계산서 이 부분은 십 조 일 항이 있고 십 조 삼 항이 있어요. 십 조 일 항은 그 세금 계산서 거래의 그 목록들이 있어요. 뭐 상대방, 수량, 단가 뭐 이런 걸 표시를 해야 되는데 그게 좀 잘못됐다 하면 일 항으로 가는 것이고, 근데 애당초 재화 용역 공급하지 않고 가공을 했다 하면은 그 실무거래 없이 가공을 했다면 죄질이 더 나쁘니까 십 조세 조세범처벌법 십 조 삼 항으로 가고, 그 차이가 뭐냐 그러면 특가법이 적용되느냐 안 되느냐 그거죠. 특가법이 적용되면 형이 가중이 되죠. 그리고 필요적 벌금이 필요적 병과가 돼요. 꼭 벌금을 어, 부과해야 돼요. 그러니까 형을 내가 간신히 어떻게 음, 특가여도 최대한 이제 감형을 받아가지고 집행유예가 나온다 하더라도 어떻게 됩니까? 벌금은 꼭 병과가 되죠. 그럼 그 벌금이 몇백억이 될 수도 있어요. 몇십억이 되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노역장 유치를 가야죠. 그걸 어떻게 냅니까? 음. 그렇게 되면 어떻게 사업에서 한번 밀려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다른 경쟁자가 또 그 자리를 메꿀 거 아닙니까? 그러면 내가 항시 이제 밀리는 거죠. 인생에서 이제 밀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 청춘 바쳐가지고 일궈놨던 것이 한 번에 샥 밀려버린다. 그런데 그게 서로 간에 확실한 것이 아니고 그 납세자의 자백. 그러니까 그분은 내가 잘못 생각했다. 잘못, 당신이 내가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거를 내가 이거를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나는 그렇게 말을 한 거다. 응? 그러니까 세법적으로 내가 세법을 모르니까 세법으로 이게 어, 세무조사 나온 세무공무원이 그거 잘못됐지 않느냐 하니까 그게 잘못됐는가? 그러면 그런 기준으로 보면 그 부분이 잘못된 것 같네요. 이렇게 말하면 이제 자백이 되는 거예요. 자백이 되는데 그 나중에 보면 그 법리적으로 그렇게 별 그렇게 저 하자가 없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거를 아 내가 아니다고 그렇게 말한 게 아니다고 내 의도는 그게 아니다. 예? 가공이라는 말도 임가공으로 생, 들었고 그리고 뭐 그런 식으로 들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오해가 될 부분들이 꼭 존재해요. 세금 계산서 부분. 왜냐하면은 세무조사 시 범칙조사 한다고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하더라도 그 거래 내역을 어떻게 일일이 쫓아가면서 원래는 입증을 해야 돼요. 뭐 범죄거래 일람표대로 다 한번 만들려면 이게 가공인 이유를 다 첨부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몇 가지 정황을 딱딱 보고 어, 당신은 어, 실물 거래 없이 한 것 같아. 일단은 실물 거래 운반, 운반하는 게 없어. 그런데 무거운 거는 굳이 내가 운반하지 않고 서로가 가까우면 뭐 하려고 운반하면서 합니까? 어? 거기서 있고 물건을 거기서 또 가공하고 뭐 이런 식이라면. 그러니까 그런 경제적인 활동 이런 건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천편일률적으로 말을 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과세관청 세무공무원 입장에서는 뭐든지 왜 이렇게 안 했어? 왜 이렇게 안 했어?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기 시각의 틀에 딱 놓고 단두대 같은 틀에 놓고 거기서 사람을 딱 올려놔요. 올려놓으면 키 큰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다리가 삐지고 머리도 삐지면 탁탁 잘라본다 이거예요. 자기 틀에 의해서. 그런 애가 없다고 할 수 없죠. 왜 그런, 그런 일이 있으니까 무죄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런 케이스가. 그러니까 몇 가지, 어, 왜 운반 안 했냐, 뭐 실물 거래 안 했냐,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왜, 어, 저, 본인이 다 하지 왜 다른 회사 만들어 가지고 말이야 했, 했냐, 왜 중간에 낀 거 넣은 거 아니냐. 근데 아니, 지금 중간에 낀 게 넣은 거 아니고 현실적인 수요에 의해서 이런 회사를 만들어 가지고 했다. 응?
믿기 어렵다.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일단 끌려가는 거예요. 고발할 테니까 그러면 검찰 가서 하소연 해봐라. 그러면 검찰 같은 경우는 과세관청이 고발했는데 이렇게 보고 또, 더 수사를 하겠죠. 수사를 하는데 자꾸 부인을 해. 그러면 아, 내가 봐도 이게 맞겠는데 뭐 한 거 맞구만 이렇게 하는데 자꾸 부인을 하면은 뭐 괘씸하게 느껴지는 거 아니면 그럼 뭐 구속시켜가지고 조사해보자 라고 구속영장 청구하고, 만일 구속되면은 뭐 어떻게 됐습니까? 그냥 고개 숙이는 수밖에. 그런 식으로 어떤 분위기를 끌고 가려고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공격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봐주는 게 없어요. 왜? 존재가 내가, 내 존재가 그러니까 상대방 봐줘가면서 뭐를 합니까? 일단 공격을 하고 꼬투리를 잡으면 최대한 부풀리는 거죠. 그, 그, 그 뭐 하나가 있으면 단서를 가지고 점 하나 가지고 이렇게 눈덩이로 만드는 게 그 일 아닙니까? 그럼 법원을 가더라도 법원이 그러면 그거를 일일이 그 짧은 시간에 일일이 다 하느냐. 그러니까 대체로 기록 보고 이렇게 보고 맞겠네 하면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국고적으로 보는 거는 어떻게 보면 쉬워요. 믿을 수 없다. 뭐 이래 버리면 되니까. 근데 실제로는 과세관청이라든지 검찰이 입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어떤 정황의 틀을 하나를 만들어 놓으면은, 그럴싸하게 만들어 놓으면 빠져나가는 거는 납세자가 해야 돼요. 그러니까 왜 입증 책임을 나한테 하라고 그러냐라고 이렇게 주장하면은, 아니, 합리적으로 의심할 정도가, 정도로 과세관청이 입증했다. 그러니까 나머지는 네가 입증해봐라. 이런 식으로 나온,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초기 단계 있잖아요. 조사 단계부터 어차피 범칙으로 간다 하면은 범칙 조사가 나오잖아요. 범칙 조사가 딱 되면은 조사 단계부터 이 법리 검토가 꼭 필요하다. 그래서 일관된 진술을 해야지, 내 임의적으로 그냥 끌려다니면서 뭐 이렇게 이 사람이 이렇게 유도하면 이렇게 걸리고 저 사람이, 그러니까 순진할수록 걸리는 거예요. 또 오히려 이거를 대비하는 사람들은 미리미리 다 짜고 미리미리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쉽게 잘 안 걸리죠. 왜냐하면 무슨 말을 해도 딱 옆에서 대동해가지고 뭘 답변하고 그러니까 쉽게. 그러니까 함부로 이렇게 말을 했다가 그게 자백으로 몰려버리면은 참 나중에 왜 진술 번복했냐 이런 식으로 나오면 더 이제 부정적으로 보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아, 그게 아니었습니다. 내 뜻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말하기가 나중에는 잘 안 받아준다 이겁니다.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초기 대응이 참 중요하다라는 걸.